뭘 자르반이 뭘 못해. 자르반은 할 수 있는 거 다 해줬는데 그냥 top 원딜이 사람이 아닌데 엘크는 2레벨을 녹턴갱을 왜 당하는 거야 도대체. 아, 미스포춘 그리고 밴해 씨발. 이즈리얼 할 거면. 아, 너 씨발 너 일로 와봐. 야, 너 뭔데 어떤 기준으로 너가 뭔데 나를 판단해.
넌 내 시간을 뺏어
뭔가 뭘 잘했는데. 논리 정연하게 설명해봐.
I hope you understand what I'm saying. Yeah, I hope you understand what I'm saying.
태민이 중졸치고 어휘력이 좋은데 공부 따로 함? 저 어휘력 괜찮다니까요.
건데 I did nothing to you.
너 아이디 뭐야 롤?
그래
개소리세요? 너 롤 아이디 뭐냐고.
좋겠네. Just doing what I gotta do. 몰라서 물어보니까
마이크 와주스키 샵 0408. 이런 개씨발 마스터 115점 새끼가 어디서 나한테 까부는 거지? 10년 동안 떨어지지도 못할 티어에서?
가지 않아. 너도 내 속 모르면서 이해 바라고 있잖아.
너 뭐 되냐고.
하지마 나도 네 속 모르
이 씨발 랭가 원챔인 것까지도 똑같네. 아, 미안하다가 아니라 제가 죄송합니다, 제가 몰랐습니다라고 똑같이 치세요. 굴복해. 꿀어.
곳이 담긴 앨범은 이 추운 날씨에 나처럼 혼자 대체 뭔 말이 말하러 알아.
그래.
그냥 싫다면 떠나.
블랙.
넌 내 시간을 뺏어 필요 없다고 버려. 그런 사람이라서. Yeah, I hope you understand what I'm saying.
나의 히어로 아카데미 재밌나요? 보지 마라 좀 그딴 거 병신아 좀. 아, 네가 뭔데 나한테 봐라 마라 하는 거야. 네가 뭔데 나한테 배나라 감나라 하는 거야. 이 새끼 저 말하고 바로 무빙한 다음에 쳐 나갔네.
내가 담겨있는 노래를 찾아
슈나 돌려 등신아. 저런 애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? 죽일까요?
와서
떨어지는 빗물
아니면 함 살릴까요? 한번 살릴까요?
소리가
판단 존나 느리네. 추방할 거면 추방하고 살릴 거면 살리고.
난 돌아갈
근데 너가 그렇게 하고도 살 거라 생각해? 넌 블랙을 해줄게 똑같이.
수 있겠나. 아프게 했던 넌
JJJ0379야 자꾸 나대는데 한 번만 더 깝치면 나가서 자라. 유튜브 Q&A 창났다고요? 근데 그거는 일단 이건 씨발 어떤 댓글이 있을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내가 나 혼자만 좀 볼게.
얘라는지 애써 뱅 돌려 말도 못하고 속이 터져도 왜 먹었다기에 노래 듣는
아니 이 새끼들 웃긴 게 나 이메일을 적으라고 했더니만 지들끼리 지랄을 한다니까. 그냥 내가 질문을 하고 이메일을 쳐올라 했다니까 지들끼리. 아니 이메일을 안 적어주면은 못 준다니까.
Thinking about you baby yeah.
20명일 때부터 봤는데 너무 화가 많아졌다. 내가 20명일 때 그러면 매니저 누군지 한 명 말해봐. 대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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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20명일 때 매니저 누구였는지 말해봐. 당장. 10, 9, 8, 7, 6. 조용히 봐라. 남 탓하는 게 똑같은 게 아니라, 아, 나 안 되겠다. 야, 씨바, 너 아이디 돼. 너 감정 쓰레기통 좀 쓰자. 너 아이디 뭐야?
Baby, you're the best part of my life. What can I do? What can I say to convince you?
노래 제목만 뜨게 어떻게 바꾸냐고. 난 몰라. 나는 몰라요. 난 설정하고 media info 누르고 끝이에요. 그렇게까지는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. 화는 내지 말라고? 화는 내지 않았어. 근데 자꾸 대답 안 해서 모르는데 뭐 두 번 물었다, 세 번 물었다, 네 번 물었다, 다섯 번째 물었다, 여섯 번째 물었다, 느낌표까지 하는 애들 때문에 그래.
で気づいて恋してるのは私。
아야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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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. 나 사실 하려는 건 따로 있었어요.
뭐?
형, 그 2NE1 그 Go Away 엄청 잘 부른다 했잖아요. 근데 제가 더 잘 불러요. 제가 한번 불러봐도 돼요?
지금 할 거 아니잖아.
지금 할 건데요?
해봐.
그냥 무반주로 조질게요. 일단 처음에 성대모사가 중요하거든요.
너무 치사하잖아. 너답지 못하잖아.
아니 그게 아니라 그렇게 간
지금 적응이 안 돼. 어지러워. 왜 누가 누구랑 헤어져. 네가 나랑 헤어져. 날 생각하고 말해.
아니야.
Yeah. 날 따라 네 남자 참 괜찮.
그게 아니야.
해봐요, 해봐요. 아니, 해봐, 해봐.
아, 기다려봐.
진짜 해봐.
너무 치사하잖아, 너답지 못하잖아. 이거야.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원래. 근데 너는 뭐냐면, 아니 너는 힘이 너무 많이 실려 있다고 그러니까.
뭐가 아, 그럼 가볍게 한 번 더 해봐도 돼요?
어, 한 번 더 해봐, 해봐.
너무 치사하잖아. 너답지 못하잖아. 지금 적응이 안 돼. 어지러워 왜.
어때요?
누가 누구랑 헤어져, 네가 나랑 헤어져, 이렇게 가야지. 근데 좀 괜찮긴 하네 그래도.
아, 그러면 이제 후렴구 해볼게요.
해봐.
내 걱정 말고 go
내일이면님 별풍선 10개
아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
away.
감사합니다.
그렇게 가면 안 돼.
아, 해봐, 해보라고. 해봐, 형.
당장 사기캡 쓰고도 지네.
내 걱정 말고 go away, 이렇게 가야지. 거기는 왜냐면 감미롭게 가야 돼. 박봄도 나중에 2절도 있지만 공민지의 그것도 있기 때문에 감미롭게 가야 돼.
아, 근데 후렴꾼 인정. 좀 잘하네.
어, 그래. 어, 그래.
꼭 님
고생했어.
어, 어.
이건
별풍선 10개
어, 형.
자강두천이었다.
감사합니다.
그래, 가봐.
지은 경준아 콧소리 같아 키키키키키키키키.
어, 아니야. 내가 더 잘했어요. 아.
진짜 햄버거 가게 버스 가서 먹는 거랑 시켜 먹는 거랑 진짜 맛 차원이 다르니까. 그리고 맥도날드 감자튀김 가서 먹어야 맛있긴 해. 똑같은데 뭔 마달못 같은 소리야 너. 너 같은 애가 그러니까 이제 아니다? 말했지만 그 먹는 거는 진짜 가게에서 먹는 거랑 그 햄버거는 확실히 달라.